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삼월 십구일까지 벌써 삼백구십삼만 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알테오젠 영상입니다. 알테오젠 오늘 전일 대비해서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십만 원까지 올라온 이후에 어느 정도 힘에 부치는 모습이에요. 삼월 후반부터 벌써 이렇게 이십만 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요. 두 번의 상승 시도가 있었지만은 한 번은 긴 윗꼬리 음봉이 나왔고 한 번은 양봉이 나왔지만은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때는 악재가 있었죠. 블록딜 여파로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반등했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그래야 전고점 이십이만 오천 원을 뚫고 올라가면서 신고가를 만들고 이것을 보면서 추가적인 매수 세력이 붙으면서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고 오늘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에요. 이렇게 된다면 다음 주에 주가가 이십일선을 뚫고 아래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그렇게 된다면 저번에도 이미 이십일선을 한번 뚫고 내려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대량 매도세가 나오면서 오히려 주가가 장대 음봉을 만들어낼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차트는 이렇게 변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알테오젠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원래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사실은 조정이 시원하게 나와줬어야 돼요. 그래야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나갈 사람들 빨리 다 나가고 신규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더 들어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애매하게 조정을 받고 반등이 나오니까 지금 주가가 애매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 다음 주 사월이 시작되죠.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당분간 주가가 쉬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알테오젠 다음 주에 어떤 주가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면 어디까지 내려올 것이고 만약에 반등한다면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도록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은 제가 작년 구월 달부터 계속해서 지켜보던 종목입니다. 우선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주가가 육만 원, 칠만 원에 있을 때부터 알테오젠 십이만 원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최소 십이만 원입니다. 보시면요. 오 개월 전입니다. 목표가 최소 십이만 원, 논리적으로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오 개월 전 최소 십이만 원, 삼 개월 전 정말 현실화 됩니다. 오 개월 전 십이만 원, 중간에 팔지 마셔라. 오 개월 전 최소 십이만 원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고요. 정말 제 말대로 바로 얼마 전에 십이만 원 올라왔죠. 그리고 십이만 원 돌파한 이후에는 제가 이 주 전이에요. 바로 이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주가 십육만 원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자, 들으셨죠? 제가 분명히 이십만 원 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 말대로 정확히 이십만 원까지 올라왔죠. 그 전에는 작년 구월 달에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누군가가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급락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제 말대로 칠만 원 후반대에서 오만 원 후반까지 밀렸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는 지지선에 도달했기 때문에 곧 급반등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육십일선 지지를 받아서 오만 원 후반대에서 칠만 원 후반대까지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긴 아래꼬리 음봉 보이시죠? 이날 폭락이 나왔었는데 바로 그 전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바로 이 영상이에요. 매도 구간이다. 실망 매물 쏟아지니까 아래에서 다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말대로 바로 다음날 폭락 나왔죠. 그리고 아래에서 다시 샀으면 이십만 원까지 세 배 이상 큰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여기 단기 고점, 단기 저점, 그리고 단기 고점, 단기 저점 이렇게 정확하게 네 번 맞춰드렸어요. 오늘 영상에서도 알테오젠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알테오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정리한 알테오젠의 수익 스케줄이에요. 한마디로 돈이 들어오는 그런 일정인데요. 우선 계약금 이번 머크로부터 이백육십칠억 지난주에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알테오젠의 매출에 있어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요. 그 외에 milestone이 굉장히 중요한데 milestone 계산하는 방식마다 조금씩 다르지만은 현재는 대략적으로 총 오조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 들어올 금액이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로열티죠. 이천이십 년에 머크와 비독점 계약을 맺을 때 그때는 로열티 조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주들의 불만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로열티를 계약했고요. 현재 업계에서는 오 퍼센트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키트루다 에스씨가 연간 매출 십조 원을 뽑는다면 이 중에서 오 퍼센트 로열티만 받아도 연간 로열티 수익이 오천억이 됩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씨엠오에게 기술 이전료 오백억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에프디에이 허가, 그리고 주요 국가에서의 품목 허가와 관련해서 또 허가 milestone이 육백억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리고 누적 순매출 milestone이 있는데 이것도 약 일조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치루, 인타스로부터도 milestone이 들어오고요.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산도즈로부터도 milestone이 들어옵니다. 이런 일이 절대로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할로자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도 알테오젠처럼 에스씨 제형으로 변환해주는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할로자임은 작년에 로열티로만 일조 원의 매출을 달성했어요. 앞으로 할로자임처럼 알테오젠도 로열티로 인해서 조 단위의 매출을 충분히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년 연간 매출이 구백육십오억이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간 로열티로만 앞으로 오천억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추가적인 milestone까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수익은 일조 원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매출이 대략적으로 천억이니까 일조 원이면 매출이 열 배 늘어나는 거죠. 그 외에도 현재 에이디씨, 에스씨 제형을 개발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특허 관련해서 신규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변이체를 기반으로 해서 또 다른 에스씨 제형 변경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일조 원 매출 달성은 전혀 불가능하지 않고요. 빠른 시간 내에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얼마 전에 유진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십사만 원으로 상향했지만 벌써 주가는 이십만 원 이상까지 올라와 있죠. 저는 앞으로 다음 목표가 삼십만 원을 보고 있고요. 그 다음 목표가로는 오십만 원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 전에 주가 칠만 원이었죠. 지금 칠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세 배 가까이 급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저는 오십만 원까지도 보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 칠만 원대에 사신 우리 주주분들은 오십만 원까지 일곱 배의 수익이 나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다 같이 압구정동에 있는 현대아파트 사러 가실 때까지 저와 함께 하시면서 가까운 미래에 알테오젠에서 큰 수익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설령 알테오젠 조정이 나올지라도 전혀 두려워하실 필요 없다. 물론 내가 저점에 사서 현재 수익이 크신 분들은 지금 이 구간에서 조금 비중을 줄이시는 것도 괜찮아요. 하지만 내려갔다고 해서 그 아래에서 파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팔려면 일찍 팔아라. 안 그러면 저번처럼 살짝 조정 주고 다시 반등 나올 때 결국에는 조정 구간 바닥에서 팔게 되니까 팔아도 일찍 팔아야지. 팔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 점점 밀리네, 에이 팔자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 반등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은 최저점에 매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올지라도 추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는 빠르게 반등할 거예요.
최소한 이 정도까지 내려오지는 않습니다. 정말 많이 내려와야 이 정도 구간일 거예요. 여기에서 바로 반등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횡보 기간을 거치면서 이번에 머크와 관련된 milestone이나 또는 추가적인 파이프 이런 호재들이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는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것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재료적인 측면에서나 차트적인 측면에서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선까지 내려오고 그 이하로 내려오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하락 말고 설령 반등한다 하더라도 지금 전 고점 이십이만 오천오백 원인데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형성하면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고가권에서 박스권 횡보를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호재가 나왔을 때 본격적으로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완전히 신고가로 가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왔을 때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고요. 만약에 조정 없이 바로 올라간다 하면은 일단은 이 구간에서는 조금씩 비중을 축소하시는 그런 관점으로 가셔야 돼요. 알테오젠 분명히 좋은 주식입니다. 앞으로 정말 돈방석에 앉을 주식이고요. 제이의 할로자임이 돼서 로열티로만 그리고 milestone으로만 엄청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회사예요. 하지만 그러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승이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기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알테오젠 이미 작년 가을부터 머크와의 계약 얘기 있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렸죠. 하지만 주가 바로 올라오지 않았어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몇 달이 걸린 후에야 이십만 원까지 올라왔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나서 다시 본격적으로 상승하니까 일단 현재로서는 박스권 구간 그런 흐름 예상하시면서 저와 함께 알테오젠 투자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조정 기간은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빠른 시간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삼십만 원까지 빨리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